자신의 마음을 잘 다스리.
아무튼 이것으로 의식을 재개할 수 있게 됐군. 물론 완벽하게 안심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야. 극권의 암살자가 다시 변덕을 부릴지도 모르니까. 당연히 교단 녀석들도 우릴 계속 노릴 거고 말일세. 그런 의미에서 외부 방어를 위한 전력을 따로 편성할 필요가 있겠군. 우선은 흑지수, 당신이 외부 방어를 맡아줬으면 하네.
난 상관없어.
잠깐만요, 헤이. 혼자서 이 일을 맡는 건 위험합니다.
물론 그녀에게만 맡기진 않을 걸세. 안 그래도 호출을 해뒀으니 슬슬 올 때가 됐는데.
그거 나 말하는 거 맞지?
베로니카 씨? 그 몸으로 왜 여길?
설마 레온 교수님이 호출했다는 분이...
그래, 흑지수 혼자서는 어렵겠지만 베로니카가 천리안으로 서포트를 해준다면 전력도 대폭 향상하겠지. 거기에 나도 외부 방어에 가담하겠네. 관측자로서 말이야. 우리가 외부 방어를 맡는 동안 자네들 클로저는 요람으로 향해서 의식을 치르도록 해.
이봐, 그걸 지금 말이라고 해, 망할 아버지? 아무리 봐도 전력이 한쪽에 편중되어 있잖아. 게다가 베로니카 선배는 저렇게 상태가 안 좋은데.
그만큼 의식이 중요하다는 거다, 주니어.
그놈의 주니어 소리 좀 그만해!
볼프강 요원님의 말씀이 맞아요. 아무리 아래 부하가 중요하다고 해도요. 하다못해 두 개 팀 정도는 외부 방어로 돌리는 쪽이 안전할 것 같습니다.
그게 아니면 뭔가 다른 이유라도 있는 건가? 이런 식으로 전력을 배치해야 하는 타당한 이유가 있는 거라면 듣겠다.
이유는 있네. 하지만 그 이유를 말해줄 수는 없어. 납득이 안 가겠지만 이해해주게.
그게 무슨 소리야? 늘 그렇게 자기만 아는 소리를 해대고.
이 시점에서 말해줄 수 있는 건 내가 가진 정보가 자네들보다 더 많고 확실하다는 것뿐이야. 나를 전적으로 신뢰해야만 자네들이 이 작전을 성공시킬 수 있네. 그러니 잠자코 따라와 줬으면 해.
하지만 베로니카님의 상태가...
<laughs> 나는 괜찮아. 많이 쉬었더니 이제 괜찮아졌어.
그럴 리가 없잖아. 얼굴 새하얘진 채로 그딴 소리 해봤자.
모두들 납득이 안 가는 상황일 수도 있겠지. 하지만 난 알아. 저기 있는 레온의 말을 믿어도 좋다는 걸.
이유가 뭔데?
각오를 한 사람의 눈을 하고 있으니까 전쟁 때도 숱하게 봤던 눈이야.
난 참전한 적 없어. 학자의 비위상 능력자란 핑계로 제대로 병역도 치르지 않았지.
<laughs> 아닐걸. 당신 같은 사람은 당신의 방법으로 싸웠을 거야. 나는 당신을 믿겠어. 그리고 당신에게 목숨을 맡길게. 너희도 그래줬으면 해.
베로니카 씨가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알겠어요.
누나, 무리하지 마세요. 또 쓰러지시면 안 돼요.
응. 걱정 말고 다녀와.
늘 여러분의